안녕하세요, 폴황입니다. 기아가 미국 전기차 시장을 공략하는 새로운 병기죠. 바로 EV6를 지금 제가 만나고 있는데요. 정말 이 앞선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빠른 충전 속도 등으로 벌써부터 이제 미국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하는 모델인데요. EV6라는 그 이름 그대로 이 차가 갖고 있는 6가지 장점을 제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떠나시죠.
기아 EV6의 첫 번째 매력은요, 바로 미래 지향형 외관 디자인입니다. 이 차는 기아의 첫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를 바탕으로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에서 출발합니다. 상반된 개념의 창의적 융합이라는 뜻으로 대자연에서 얻은 디자인적인 요소를 서로 대비되도록 조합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창조한다는 의미인데요. 말이 좀 어렵게 다가오기도 하지만 뭔가 대칭되는 요소들이 EV6로 스며들면서 식감은 살리면서 조화를 이루는 느낌이랄까요? 기아의 전통 tiger nose 그릴은 헤드램프 안에 자리한 moving light 패턴과 연출되는 디지털 tiger face로 연출되면서 앞으로 기아 전기차 아이덴티티의 새로운 심볼로 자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Front의 세련된 이미지는 parting line을 front fender 측면으로 최대한 당긴 clamshell 후드가 적용되면서요, 넓어 보이는 차폭과 함께 후드 상단의 볼륨을 강조하면서 굉장히 공격적인 이미지도 더했네요. 측면 구성을 보면 EV6의 가장 멋진 부분이 도드라집니다. 후드에서 roof를 지나 스포일러로 이어지는 라인이 상당히 부드럽고요. 시선의 흐름을 기분 좋게 만듭니다. Side sill garnish에서 rear wheel house를 뚫고 rear 램프 쪽으로 뻗어 올라가는 side character line은요, 오직 EV6만이 가진 독특한 기법인데요. 이 선을 기준으로 상단부에는 부드러움과 볼륨을, rear로 이어지는 후반부에는 미래지향적이며 tech 느낌을 살리면서 Opposite United가 추구하는 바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Rear view는 EV6의 최고 매력이 아닐까 하네요. 특히 디자인과 함께 기능적인 부분도 강조됐는데요. Rear deck 스포일러 역할도 하는 램프 디자인은 차체 뒷부분에 발생하는 와류를 차단합니다. EV6에는 rear 와이퍼가 없는데요. 대신 rear 스포일러를 통해 공기 흐름을 개선, rear glass에 맺힌 물방울과 먼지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전반적인 크기는 길이, 너비, 높이가 각각 184.3, 74, 60.8인치고요. 휠베이스는 114.2인치입니다. 두 번째 매력은 바로 하이테크 감성이 물씬 풍기는 인테리어입니다. 외관 디자인에 연출된 Opposite United 철학은요, 실내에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수평으로 기울어진 대시보드와 floating 타입 센터 콘솔은 서로 상반된 디자인을 가지지만 편안함과 스포티하게 EV6 안에서 조화를 이루네요.
운전자를 감싸는 느낌은 자동차의 운전석이라기보다 항공기 조종석에 가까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여기에 하이테크 느낌을 물씬 살린 커브드 디스플레이 모니터에는요, 차량의 정보를 제공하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모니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기능 제어와 함께 전기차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차량의 전력 이용과 운행 상태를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도 있어요. 특히 도어에서부터 대시보드 센터 콘솔 라인을 따라 이어지는 ambient 조명은요, 감성을 중시하는 요즘 세대에 꼭 필요한 연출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조명은 드라이브 모드와 연결돼서 컬러와 함께 다양하게 연출이 되고요. 또 차량에 설정된 테마 그리고 오너가 원하는 컬러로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센터 스택에 자리한 터치식 디스플레이로는요, 공조기와 엔터테인먼트를 하나의 패널로 바꿔가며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손이 자주 가는 제어 기능은 물리적 버튼을 통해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놔서 활용성이 돋보입니다. 실내에서 또 눈길이 가는 부분은 바로 공간인데요. 특히 E-GMP 플랫폼의 넉넉한 크기 덕분에 뒷좌석 공간은 중형 SUV만큼 넓고요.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트는 슬림하고 군더더기를 뺀 듯 간결하게 다가오고요. 2열에도 별도의 독립 통풍구를 마련해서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세 번째 매력은 바로 빠른 충전 속도와 넉넉한 주행거리입니다. 기아 EV6는 800V 고전압 배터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보통 포르쉐 타이칸 정도의 모델에서 고전압 배터리 시스템을 보게 되는데요. 전압이 높은 만큼 충전 속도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400V 전압 시스템에 맞춘 충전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EV6는 별도의 승압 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 차량 내 구동 모터와 인버터를 이용해서 800V로 승압시켜주는 장점 덕분에 이런 시스템의 부담도 줄이고 안정적이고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350kW 충전기 사용 시에는 10%에서 80%까지 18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전기차 구매 시 충전 시간 등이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모델로 보입니다. 주행거리에 있어서도요, 기아 EV6는 현재 판매 중인 대중 브랜드 전기차 중에서 최고의 성능을 보입니다. EV6는 싱글 모터 스탠다드 배터리 적용 모델은 최대 232마일, 싱글 모터 롱 레인지 모델은 최대 310마일, dual 모터 롱 레인지 모델은 최대 274마일을 갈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 전기차 오너들의 주행거리 구매 기준이 300마일대로 높아졌다는 뉴스도 있는데요. 기아 EV6는 이런 부분에서 눈여겨볼 만한 전기차입니다. 네 번째 매력은 바로 V2L이라고 불리는 양방향 충전 시스템이에요.
먼저 차박이나 캠핑에서 발전기 등을 사용하는 전기 사용의 불편함을 느껴보신 분들이라면 기아 EV6를 타고 떠난다면 이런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EV6에는 양방향 충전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V2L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쉽게 차량이 가진 전기를 외부로 끌어쓰게 만든 것으로 일반 가전제품을 들고 야외로 나가도 차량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차의 전기를 끌어쓰다 보게 되면 나중에 혹시 방전되지 않을까라는 걱정하시는데요. EV6는 최대 1.9kW까지 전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차량 내부에서도 차량 전기의 사용 한계점을 세팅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주변 충전기 위치 등을 고려해서 차량 내부의 전기를 외부로 쓰는 것에 대한 세팅을 사용 후 사용하시면 야외에서도 큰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매력은 역시나 퍼포먼스입니다. 기아 EV6의 싱글 모터와 long range 배터리 모델은요, 최고 출력 약 225마력 정도를 냅니다. 반면 dual 모터 long range 배터리 모델은 320마력 세팅인데요. Long range 배터리 모델의 시속 0부터 60마일 가속은 dual 모터 버전이 약 5.1초, 싱글 모터인 경우에는 약 7.2초 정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앞 맥퍼슨 타입과 뒤 multi-link를 사용합니다. 무게중심이 낮고요. 이상적인 무게 배분을 가지고 있어서요. 또 주행을 고려한 쇼크업소버 세팅은 EV6를 보다 즐겁게 만드는 좋은 재료로 보입니다. Steering 타입은 RMDPS로요. 부드러운 작동과 함께 분명한 핸들링이 돋보이고요. EV6의 드라이브 모드는 모두 4가지인데요. Steering wheel 왼쪽 아랫부분에 달린 모드 변경 버튼을 통해서요. Eco, Normal, 스포츠, 그리고 Snow 모드를 고를 수 있습니다. 이 중 가장 관심 있게 보는 것이 바로 스포츠 모드인데요. 이 모드가 활성화되면 두 모터 사이의 토크 분할을 조정하고 조금 더 역동적인 움직임이 가능해집니다. 시각적으로도 붉은색 테마를 통해서요, 계기판 변경과 ambient 조명 변경 등 시각적인 만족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에 자율주행 2단계에 해당하는 하이웨이 운전자 보조 2 기능이 더해졌는데요. 이전보다 차로 유지, 차로 이탈 방지 기능 등이 더 정밀해졌고 정말 차로를 잘 지키려는 모습이 마음에 듭니다. Smart Cruise Control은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도록 했고요. 모든 기능을 다 설정을 완료하고 나면 이 복잡한 도심 구간에서 스스로 멈추고 출발하는 정도는 무난하게 수행합니다. 특히 HDA2를 작동시킨 상태에서 차선을 변경할 때는요, 방향 지시등을 켜고 steering wheel을 가볍게 쥐고 있으면요, 진행 방향으로 차가 없는 것을 확인한 후에 스스로 차선을 변경하는 것도 눈길을 끕니다. 다만 이때는 steering wheel을 계속 잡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야 기능이 활성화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도 surround view 모니터를 통해서 주차 등이 쉽고요. 리모트 키를 이용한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도 EV6를 더욱 똑똑하게 보이게 만드는 기능이네요. Head-up display의 증강 현실을 반영해서 앞차와의 거리 등을 입체적인 비주얼로 보여주고요. 내비게이션 작동 시 진행 방향 등도 안내 화살표가 마치 실제 눈으로 보는 주행 장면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주니까요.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또 연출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전기차 운전 시 다소 이질감을 줄 수 있는 회생제동 페달의 반응은 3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이후로 I 페달이라고 불리는 one pedal 세팅도 할 수 있습니다. 설정은 스티어링 휠에 달려있는 paddle shift를 통해 가능한데요. 전반적으로 낮은 무게중심, 또 차분한 주행, 세련된 코너링과 뜸들이지 않고 바로 출발하는 전기차 특유의 성능이 EV6 퍼포먼스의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끝으로 여섯 번째, 바로 지구 환경을 위한 EV6의 메시지입니다. 환경에 대한 걱정과 부담이 들어가는 요즘 전기차를 산다는 것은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아도 내가 환경보호에 동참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순수 전기차이기에 배출가스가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내장재 등도 EV6가 환경에 기여하는 부분입니다. EV6에는 도어 하단 포켓, 내부 완충장치 장식 등의 폐플라스틱 재활용 소재 및 아마씨앗 추출물 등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시트 역시 친환경 공정을 거친 나파 가죽을 사용했고요. 전반적으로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에 기여하면서 EV6는 친환경 전기차로 환경 지킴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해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인근의 대자연의 전경이 펼쳐진 국립공원을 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 EV6와 같은 전기차를 타고 간다면 이 또한 환경 보호에 동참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기아 미국 판매법인 아시안 미디어 드라이브 행사를 통해 제공된 시승차로 도움을 받았는데요. 기아는 미국에서 아시안 미디어를 상대로 다양한 이벤트와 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덕분에 미주 한인뿐만 아니라 중국, 베트남계 등 다양한 아시안 아메리칸들이 기아의 신차와 장점을 살펴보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 같네요.
기아 EV6의 6가지 장점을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 판매를 시작하고 있는 EV6인데요. 아마 여러분들 지금 고유가 시대에 전기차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걸로 같은데요. 이 EV6 제가 앞서 설명해 드렸던 그런 장점들을 포함해서 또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운전을 해 보시고 이 차의 또 진가를 느끼신다면 지금 판매 중인 전기차 중에서 진짜 매력적인 모델이다 라는 것을 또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MMK GEAR 폴황이었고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